전남교육 대전환 준비위원회가 도민보고회를 열고 현장 의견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남교육청이 무안 오룡 2지구에 초등학교 한 곳 신설을 확정했습니다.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희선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에 나와 있게요? 여러분들에게 시원함을 안방까지 전해드리기 위해서 계곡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더웠잖아요. 이렇게 계곡에 나와서 저처럼 발도 이렇게 물에 담그고 물놀이도 하고 여름을 피할 수 없다면 시원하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교육뉴스 바로 출발합니다. 전남교육 대전환 준비위원회가 도민들과 직접 만나 보고회를 갖고 전남 교육에 대한 참여와 협력을 독려했습니다. 화면으로 보시죠. 전남교육 대전환 준비위원회가 지난달 25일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에서 도민 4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도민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전남교육 대전환 준비위원회 운영 경과보고와 전남 미래교육전략, 5대 핵심 공약 및 30개 추진과제 이행 방안에 대한 발표가 이뤄졌는데요. 김대중 교육감은 보고회 참석 도민들과 대화의 시간을 갖고 교육가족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경청하고 현안에 대한 질의와 답변을 이어가며 소통했습니다. 김 교육감은 전남교육 대전환은 계승과 혁신의 정신 위에서 이루어질 것이라며 전남형 교육자치 구현을 강조했는데요.
우리 전남에서 태어나서 전남에서 학교를 다니고 또 전남에서 일하게 하는 그런 전남형 교육자치가 반드시 실현되고 미래 교육을 어느 시도보다 더 미리 준비해서 우리 아이들이 미래에 당당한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해주시라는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준비위는 백서 발간 작업과 함께 지난달 28일 해단식을 갖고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8월 발간 예정인 백서는 직속 기관장과 학교장 등에게 배포될 예정입니다. 지역에라는 의미를 가진 이 로컬이라는 단어는 사실 그 지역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함, 유니크함과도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우리 전남의 학생들이 전남형 교육자치를 통해서 로컬의 특별함을 덧입길 바라겠습니다.
무안 남악 오룡 이지군의 과밀학급 문제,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과밀학급 걱정하셨던 분들 좋은 소식 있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전남교육청이 무안 오룡 2지구에 초등학교 한 곳을 신설합니다. 정기 3차 교육부 중앙투자심사 결과 무안 오룡지구 내 가칭 사랑초등학교가 지난달 21일 교육부 승인을 받은 겁니다. 학교 설립 승인에 관한 정기심사는 1년에 4번 진행되는 것으로 지금까지 심사에서 남악 오룡 2지구에는 병설 유치원 한 곳, 단설 유치원 한 곳, 초등학교 2곳, 중학교 한 곳 등 총 5곳이 승인을 받아 2025년 9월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무안 오룡 2지구 내 공동주택 6천여 세대 건립에 맞춰 안정적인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서류와 현장 실사, 현장 브리핑과 질의응답 등 자체 투자심사와 중앙투자심사를 거쳐 현재까지 5곳을 승인 확정하고 10월 고등학교 한 곳도 설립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심사를 통과한 가칭 사랑초등학교는 15,000제곱미터 부지에 총사업비 391억 원을 들여 37개 학급 규모로 지어질 계획이고 2023년 본예산에 설계비 등을 반영해 단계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오룡 2지구 내 학교와 유치원들의 신설 소식이 속속 들려오면서 현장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의 안정적인 교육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뜨거운 여름 학생자치 리더십을 높이기 위한 캠프가 열렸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해남교육지원청이 전라남도 학생교육원에서 초중고 학생자치회 임원을 대상으로 2022 해남학생자치연합회 리더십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학생 주도의 학생 자치 역량을 키우고 성숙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 기반 조성을 위해 학생자치연합회 리더십 캠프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리더십 캠프의 주요 내용은 첫 번째, 학교별, 권역별 전반기 학생 자치 활동 사례 나눔과 facilitation 기법을 활용하여 서로 협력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활동으로 진행합니다. 두 번째는 기후위기에 따른 환경교육 활성화를 위해 친환경 생태학교 만들기, 탄소제로 실천문화 확산 활동으로 진행합니다.
학생들은 퍼실리테이션 활동을 통해 모든 의견은 동등하게 귀중하다는 것을 배우며 학교 행사 운영할 때 적용 방법을 찾으려 노력하는 한편 기후 위기에 대응하는 탄소 중립 활동에도 열심히 참가했는데요.
처음은 어색했어요. 근데 막상 있어 보니까 친해지고 친구들이 재밌어서 좋았어요. 그 탄소 중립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원래 아는 것도 있었는데 완벽하게 배우니까 모르는 부분까지 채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쓰레기 잘 분리배출하는 거랑 뭐 배웠던 내용을 잘 지킬 거예요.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어서 어색했지만 학생자치를 위한 리더로서 자리에 온 만큼 어떻게 하면 진정한 학생자치를 실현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학생 자치 리더십 캠프에 와서 학교는 우리가 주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가장 의미 있던 시간은 탄소 중립에 대해서 배웠는데, 아픈 지구를 지키고 가꾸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해남교육지원청은 앞으로도 학생 자치문화 활성화로 행복한 학교 문화를 조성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구의 기온이 높아지면서 현재 유럽에서는 40도가 넘는 기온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들로 인해서 갑자기 불이 나거나 열차 선로가 휘어지는 현상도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리더가 될 우리 아이들이 기후 위기, 탄소 중립에 대해서 절실함과 절박함을 갖는 계기가 됐길 바라봅니다. 대학 입시 전형에는 일반 전형, 특별 전형 등 여러 가지 종류의 전형들이 존재합니다. 다문화 가정의 학생들의 대입 입시를 준비하기 위해서 현장의 교사들이 뭉쳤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지난달 18일 전라남도와 사단법인 밥일꿈과 함께 다문화 가정 학생의 진로진학 프로그램 지원을 위한 전남 사다리 교사단 발족식을 했습니다. 전남 사다리 교사단은 사단법인 밥일꿈 회원인 전남 지역 교사 20여 명으로 구성됐으며 도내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고른 기회 전형을 통해 원하는 대학에 입학할 수 있도록 진학 상담과 멘토링 활동을 전개합니다. 특히 전남 사다리 교사단은 지방에서는 최초로 대입 분야의 지식과 경험을 갖춘 현직 교사들이 다문화 가정 학생 1대1 맞춤 지도에 나서게 돼 활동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면 우리를 도와주는 많은 사람들과 프로그램이 존재합니다. 다문화 가정 학생들, 이제 현장의 교사들이 함께하니까요. 손 잡고 대입 준비 성공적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2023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을 앞두고 학생들 못지않게 바빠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고3 수험생 선생님들일 텐데요. 대입 수시 준비를 위한 부장교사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전남교육청이 지난달 21일과 22일 이틀 동안 도내 고3 부장교사를 대상으로 대입 수시 모집 대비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워크숍에서는 2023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 지원 전략과 더불어 수도권 대학 지역 균형 전형과 지역 인재 전형 지원 전략 등 실질적으로 지역 학생들에게 필요한 전형 중심의 내용으로 진행됐는데요. 또한 2022학년도 지역대학 입학 결과 분석을 통한 지원 전략 안내, 권역별 지난해 입시 결과 등 데이터를 공유함으로써 올해 전략 수립을 도왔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이번 워크숍을 통해 일반고 진학지도 전문성을 신장하는 한편 현장 중심 맞춤형 진학 지원으로 전남교육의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9월 대입 수시 모집 원서 접수를 앞두고 학생과 교사들 정말 뜨거운 여름, 바쁜 여름 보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대학 입학, 전남교육이 응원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2년 동안 열리지 못했던 정남진 장흥 물축제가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벌써 인파가 몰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조금 특별한 캠페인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화면으로 보시죠. 지난달 30일 정남진 장흥 물축제가 2년 만에 다시 개장했습니다. 장흥 물축제가 시작되던 날 장흥여중과 장흥중 마을학교 학생들은 현장에서 폭력 예방 캠페인을 열어 축제장 방문객들과 폭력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또 폭력을 하지 않겠다는 다짐 서명을 하고 홍보용 선물을 증정해 폭력 예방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한편 폭력 없는 장흥을 위한 캠페인은 영상제작 마을학교에서 주관하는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이 미래를 개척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폭력은 어떤 순간에도 정당한 설명을 덧붙이기가 어렵습니다. 물축제 현장에서 이뤄진 폭력 예방 캠페인을 통해서 학생들 그리고 방문객들도 노 폭력 다짐하는 계기가 됐길 바라봅니다. 이어서 전남교육통에서 눈길을 끈 사진 보겠습니다. 고흥 대서초등학교가 여름맞이 안전한 물놀이를 진행했습니다. 학생회 건의로 마련된 교내 물놀이장에서 학생들은 대형 풀장과 미끄럼틀을 마음껏 즐기고 물총놀이를 하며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시원하고 행복한 시간으로 1학기를 마쳤습니다. 순천공업고등학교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 순수도전팀이 지난달 21일부터 3박 4일 동안 자전거로 제주도를 일주했습니다. 순수도전팀은 제주도 역사를 체험하고 도전정신을 기르는 프로젝트로 제주 4.3 평화공원을 들러 역사를 몸소 체험하고 성산 일출봉에서 유네스코가 인정하는 세계 자연유산의 위대함을 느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도초고등학교가 공교육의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는 1학기 자율적 교육과정 재구성 프로젝트를 운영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섬 커뮤니티 매핑 프로젝트 예술로 만나는 도초고를 핵심 테마로 잡고 마을 이장을 비롯해 인근 대학교, 국제적인 인적자원 등이 함께 마을의 지도를 만들어서 마을의 공간과 시간을 재구성해보는 뜻깊은 기회를 가졌습니다. 2022 전남교육 사진을 공모합니다. 온 마을이 학교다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사진 공모전 특별전은 마을과 학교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경관 사진을 찍으면 되고요. 전남 도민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 드론, 필름 카메라로 찍으면 되고 11월 30일까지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랄게요. 이상으로 교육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